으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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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야, 으야, 열심히 운동하네. 자, 으쌰, 야, 다 있는 것 같다. 야, 어디로 가냐? 응? 그 옆에 그거 안 오고? 저걸 좋아하네? <laughs> 죽이자고. 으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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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쌰. 비행기 탄 기분인 것 같구만. <laughs> 비행기 뒤에. 날아라, 슈퍼맨. 다 했나? 어디로 가냐? 그 옆에 안 오고. 이거 죽겠는데. 돌린 게? 돌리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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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리고. 이거 큰 놈으로지. 어요, 큰 거에 더 효과 있지 않아? 큰 거. 큰 거 물어서, 쑥쑥 크게. 옳지, 쭉쭉. 크게 돌려. 오케이. 허리를 확확 돌려. 그래야 운동이 돼. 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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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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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그 운동이 좋더라고, 해보면. 스트레칭. 기차 간다, 기차 간다, 기차 간다. 기차 가네. 기차 가네. 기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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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차. 화물차인가? 와우, 길다. 기차 가네. 기차, 기차, 기차. 치치뽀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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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차가 가네. 기차가 가네. 기차가 가네.
아따야. <laughs> 으이샤, 와, 여기 씩씩한 군인 같다, 군인 같아. 팔풀기. <laughs> 태클이, 태클이, 태클이. 그건 나도 하겠다, 나도 해. <laughs> 다 했는가? 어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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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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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아이샤, 아이샤. 저 자전거 아저씨들 가네. 자전거 아저씨들 가네. 자전거 아저씨들 가는구나. 자전거 아저씨들, 자전거 아저씨들. 날이 좋은 게 자전거 아저씨들. 비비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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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비고. 또 발 바꾸고, 비비고, 비비고, 비비고. 다 했는갑다. 에헤.